장민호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감동의 순간, 바로 장민호님의 결혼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전한 감사의 인사를 소개합니다. 따뜻한 마음과 눈물, 어린 고백 속에 담긴 그의 진심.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에게 단순한 개인적 행사가 아닌 오랜 시간 곁에서 지켜주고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그는 이날 결혼식에 참석해준 가족, 친척, 친구, 동료, 그리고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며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결혼식장은 따뜻한 웃음과 축복으로 가득했고 하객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얼굴에는 행복과 기쁨이 묻어났습니다. 무대에 선 장민호는 담담하게 말을 이어갔지만 곧 울컥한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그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그의 말에는 단순한 인사가 아닌 오랜 세월 쌓아온 소중한 인연들에 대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모님께는 어린 시절부터 묵묵히 뒷바라지해 주신 사랑과 헌신에 대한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며 앞으로도 부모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삶을 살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또한 함께 성장해온 친구들에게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눠준 여러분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다고 전했고, 연예계 동료들에게는 오랜 시간 함께 땀 흘리며 서로를 격려했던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팬들에게는 특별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여러분은 제게 또 하나의 가족이자 가장 큰 힘입니다. 언제나 제 곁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라며 팬들의 사랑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를 강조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날 무렵 장민호는 다시 한번 모든 이들에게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 순간 식장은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가득했고 많은 하객들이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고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사랑과 감사가 어우러진 하나의 감동적인 무대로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장민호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일 뿐만 아니라 그를 지켜봐준 모든 이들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확인한 이날은 변함없는 인연과 진심 어린 마음이 얼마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는 앞으로 그 고마움을 잊지 않고 사랑과 감사로 가득한 삶을 아내와 함께 써 내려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